Hola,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스페인어 강사 예시입니다. 여러분, gustar 동사를 활용해서 나는 축구를 좋아해. 너는 나도 좋아해. 자, 이거는 어떻게 말할까요? 오늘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볼 문장은 나도 그래 입니다. 필요한 단어부터 확인할게요. 오늘 필요한 단어는 여러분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뭐뭐도, 또한, 역시, 역시 뭐뭐하다. También, también, también. 그리고 두 번째, 뭐뭐도 아니다. Tampoco, tampoco, tampoco. 오늘은 이 두 단어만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también, tampoco 이 단어를 문장에서 어떻게 활용을 하면 좋을까요? 친구가 이렇게 말합니다. Hablas español? Muy bien. 너 스페인어 정말 잘한다. 그 친구의 말에 대한 대답으로 너도 잘해. 이렇게 말하고 싶으시다면 간단하게 tú también, tú también, tú también. 네, 이렇게 말하시면 돼요. 간단하죠? 그 다음 또 친구가 이렇게 말합니다. No sé conducir, no sé conducir, no sé conducir. 나 운전할 줄 몰라. 자, 그럼 이 친구의 말에 대한 대답으로 나도 할 줄 몰라. 자, 이렇게 말할 때는요. 또 간단하게 yo tampoco, yo tampoco, yo tampoco. 이렇게 말하면 된답니다. 문장에서 también, tampoco는 이렇게 활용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지금 계속 배우고 있는 gustar 동사는 문장 구조가 조금 달랐죠. 간접 목적격 대명사를 활용해서 나에게 즐거움을 줘 음악이 me gusta la música 이렇게 문장을 만들었었는데요. 우선 también, tampoco를 활용하기 전에 이 문장에서 너는 자, 이렇게 우리가 되물어볼 때는 어떻게 말을 하면 좋을까요? ¿Y tú? 이렇게 물어봐야 할까요? ¿Y tú? 라고 하지 않습니다. 나에게 즐거움을 줘 음악이 네, 이런 문장 구조를 가지기 때문에 되물어볼 때는 너에게는 어떠하니? 너에게는 이렇게 물어봐야 합니다. 이때 사용되는 형태는 우리가 배웠던 목적격 대명사 중복형을 활용한답니다. 나는 축구를 좋아해. Me gusta el fútbol. 너에게는, 너는 y a ti, y a ti, y a ti 이렇게 되물어 보시면 돼요. Me gusta el fútbol. Y a ti. Me gusta el fútbol. Y a ti. 이때 나도 좋아해 이렇게 말하고 싶으시다면 나에게도 즐거움을 줘. 나에게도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간단하게 간접 목적격 대명사를 활용해서 a mí también, a mí también, a mí también 이렇게 말하시면 됩니다. Me gusta el fútbol. ¿Y a ti? A mí también. A mí también. 그러면 부정문을 한번 볼까요? 나는 축구를 안 좋아해. 너에게는? 너는? No me gusta el fútbol. No me gusta el fútbol. ¿Y a ti? ¿Y a ti? ¿Y a ti? 나도 안 좋아해. 나에게도 아니야. A mí tampoco. A mí tampoco. 이렇게 부정문에서는 tampoco를 활용하시면 돼요. A mí tampoco. 자, 그러면 여러분 이제 우리 연습해 볼까요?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오늘 필요한 단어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초콜릿, chocolate, chocolate, chocolate. 두 번째는 TV를 보다, ver la televisión, ver la televisión, ver la televisión. 자, 그러면 이 단어들 들고 오늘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1번 문제부터 출발합니다. 1번 문제는 나는 초콜릿을 좋아해. 너는 나도 좋아해. 입니다. 천천히 한번 만들어 볼까요? Me gusta el chocolate. ¿Y a ti? Me gusta el chocolate. ¿Y a ti? A mí también. A mí también. A mí también. 1번 문제 잘 풀어보셨나요? 자, 그러면 이제 2번 문제로 바로 가볼게요. 2번 문제는 나는 TV 보는 것을 안 좋아해. 너는 나도 안 좋아해. 입니다. 천천히 만들어 볼게요. No me gusta ver la televisión. ¿Y a ti? No me gusta ver la televisión. ¿Y a ti? A mí tampoco. A mí tampoco. A mí tampoco. Muy bien. 오늘은 también, tampoco 이 두 단어를 활용해 보았습니다. 대표 문장과 응용 문장 한 번 더 확인할게요. 1번, 나도 그래. A mí también. A mí también. 2번, 나는 초콜릿을 좋아해. 너는? 나도 좋아해. Me gusta el chocolate. ¿Y a ti? A mí también. Me gusta el chocolate. ¿Y a ti? A mí también. 3번, 나는 TV 보는 것을 안 좋아해. 너는? 나도 안 좋아해. No me gusta ver la televisión. ¿Y a ti? A mí tampoco. No me gusta ver la televisión. ¿Y a ti? A mí tampoco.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Hasta luego.